안녕하십니까, 보통의 존재입니다. 저는 지금 상주시 영강에 나와 있습니다. 영강, 좀 많이 생소하시죠? 저도 이곳에서 낚시는 한 번도 해보진 않았어요. 작년에 이곳에 호조항 소식을 듣고 왔다가 답사만 하고 발길을 되돌렸던 적이 있는데요. 오늘도 사실 이 포인트에 오려고 온 것은 아니고 좀 더 상류 쪽에 왔다가 이렇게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지나가다가 지금 눈여겨둔 포인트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 영강은 속리산에서 발원해서 문경 그리고 상주를 거쳐서 낙동강으로 흘러들어갑니다. 그래서 안동에서 흘러오는 낙동강과 만나서 비로소 한 줄기의 낙동강이 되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 영강을 낙동강의 어머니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제 활동 주무대가 낙동강이다 보니까 저한테는 좀 뜻깊은 그런 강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곳에서 처음 낚시를 한번 해보는데 멋진 붕어들 만났으면 좋겠네요. 오후 6시 30분 현재 대기는 굉장히 맑은 편인데 초속 4m 정도로 지금 동풍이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좀 바람이 타지 않는 홈통 구간을 찾았어요. 지금 저 멀리 편에는 이 영강의 본류권이 흘러갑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그 넓은 본류권보다는 이렇게 작은 홈통 구간을 공략함으로써 좀 바람도 피하고 그리고 붕어들의 이 은신처가 될 수 있을 만한 이 마른 밭을 한번 집중 공략해 볼까 합니다. 정면 거리가 굉장히 짧아요. 지금 작업을 하려고 했는데 지금 시간도 늦었고 해서 있는 그대로 이렇게 낚시를 할 거고, 정면에 뭐 길어봤자 한 20대, 24대 이렇게 들어갈 것 같아요. 해서 짧은데, 그리고 좌우로는 좀 여기 이 홈통 둠벙을 저 혼자 쓰기 때문에 좌우로는 좀 넓게 펼쳐 가지고 긴 데로 이렇게 한번 공략을 해볼까 합니다. 수심 같은 경우에 지금 정면에 던져 보니까 한 1m 50에서 1m 70cm 정도가 나와요. 딱 좋은 수심이고요. 굉장히 얕아 보이는데 깊네요. 아마 저 마름이 펼쳐진 구간은 조금 더 얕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여기는 깊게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좌우로는 좀 얕은 턱 구간과 가운데 깊은 골 구간 이렇게 동시에 노려가지고 흐름을 피해서 휴식하러 들어오는 그런 붕어들을 오늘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네, 대편성을 모두 마쳤습니다. 짧게는 정면에 20대부터 길게는 저기 멀리 부들굴락 52대까지 총 15대를 펼쳤고요. 지금 미끼는 옥수수를 달아놨는데 15대 달 동안 전혀 반응이 없었어요. 해지면서 이제 글루텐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지금 이 작은 홈통에 저 혼자라서 정말 마음껏 대편성을 했습니다. 좌우로 긴 대를 편성해서 아주 넓게 공간을 활용을 하고 있어요. 수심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m 50cm 내외입니다. 지금 저 벽 쪽으로 붙여도 좀 깊네요.
첫수 나왔습니다. <laughs> 씨알이 너무 작네요, 생각보다. 한 6치. 아이고, 자동 방생됐습니다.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 이거 턱걸이 좀 되겠는데요. 지금 준비한다고 정신이 없는데 얘는 일단 살림망에 보관하겠습니다. 오, 찌르, 야야야, 잠깐만. 형, 밥 좀, 밥 좀. 야, 찌르 몸통을 찍어버리네요. 와, 동동동 거리고 있다. 에이, 밥 먹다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좋다. 오케이, 오케이. 자, 이리 와라. 옳지. 네. 시간이네. 아우, 밥 먹다가 한수 나왔습니다. 야, 빵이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보십시오. 얘는 지금, 아우, 야, 이거 생긴 걸 봤을 때 희나리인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낙동강과 연결된 강계다 보니까 희나리 붕어가 있네요. 네, 꼬리 모양도 그렇고 이 녀석은 대상어가 아니기 때문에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아이고, 네, 잘 가라.
왔어, 왔어, 왔어. 아이고, 아이고. 살짝 들어가 있는데. 나와라, 이 녀석아. 아, 알겠어, 알겠어. 너 빼줄게.
아, 감았어. 아우, 쪼매난 자식이. 피아노줄 소리를 내고 나오네. 아이고, 팔이야. 아, 붕어 좋다. 이야, 붕어 진짜 좋다. 이야, 예쁘다. 어유유유유.
자, 거의 뭐 8치, 9치, 주종이 8치, 9치쯤 됩니다. 턱걸이 될 줄 알았는데 안 되겠네. 한 9치쯤 되겠네요. 재볼 필요도 없겠다. 자, 와, 붕어는 진짜 예쁘죠? 깨끗합니다, 붕어가. 영강에서 제가 하룻밤 낚시를 해보니까, 이거 붕어들이 힘이 일단 굉장히 좋아요. 힘이 좋고 공기도 좋고, 그리고 이곳이 이제 미개척 포인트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비 오고 나서 이렇게 물이 한번 바뀌고 나면 더 활성도가 살아나고 조황이 좋아질 것 같아요. 그때쯤 다시 한번 더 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굉장히 매력적인 곳입니다, 이곳이. 오늘 이렇게 하룻밤 낚시 즐겨봤고요. 잔잔한 손맛 봤습니다. 그래도 이 어려운 시기에 손맛 본 것으로 만족하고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오늘부터 시작해서 장마가 시작이 됩니다. 장마철 오름수위 찬스에 멋진 녀석들 많이 만나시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안전이 제일 중요합니다. 급격한 수위 변동에 대비해서 꼭 낚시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멋진 그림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